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은 호스피스와 완화의료입니다. 호스피스 완화의료란 의사선생님, 간호사, 사회복지사, 성직자, 자원봉사자 등으로 이루어진 완화의료 전문가가 하나의 팀으로 이루어져 여러가지 통증 완화와 환자가 힘들어하는 신체적 증상을 적극적으로 조절하고 완화하여 심리, 사회적, 영적 어려움을 도와서 환자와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시행하는 의료 서비스입니다. 호스피스가 말기 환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죽음과 사별까지 포함한 총체적이고 전인적인 돌봄이라면, 완화 의료는 주로 환자들을 위해서 이러한 호스피스 활동을 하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의료 행위를 말합니다. 호스피스가 다양한 구성원으로 된 호스피스 팀에 의해 운영되는 것에 비해서 완화 의료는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등의 의료인에 의해 시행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완화 의료는 말기 환자뿐만 아니라 죽음이 예견되는 모든 환자가 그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생명 연장뿐 아니라 환자의 생존 동안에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모든 치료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스피스 완화 의료기관은 보건복지부에서 심사하여 의료기관을 지정하고 어, 의료보험이나 완화의료 전담 병동을 운영한다든지 전문 완화의료팀이 정상을